사천 대가 넘는 군용기가 있는 미국의 비행기 무덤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의 비행기 무덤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제이 차 세계대전과 같은 큰 전쟁을 치르면 전쟁 물자 생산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더 좋은 무기를 더 많이 생산하는 쪽이 전쟁에서 유리하기 때문이죠. 이런 물량 공세를 가장 잘하는 나라는 바로 미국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전 세계의 군수물자 생산량 중 사십일 점 칠 퍼센트가량을 미국 혼자서 생산했습니다. 팔만 육천 대에 가까운 전차를 생산했으며 폭격기만 십만 대 가까이 생산했고 모든 군용기를 합한다면 삼십만 대가 넘는 양을 생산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렇게 생산된 전력들은 전쟁을 하며 전부 사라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물량이 전쟁 후에도 남아있었죠. 전쟁이 끝나면 열심히 찍어낸 물자들을 처리해야 하는데 대부분 다른 나라에 팔아넘기거나 스크랩 처리를 합니다. 간단히 고철을 팔던지 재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전쟁에 사용될 정도의 양만 따로 보관하죠. 항공기도 전차도 전부 조금씩만 보관했습니다. 하지만 육이오 전쟁, 베트남전 등 주기적으로 전쟁이 발발했고 특히 항공기와 같은 경우 더 많은 물자들이 필요해졌습니다. 전쟁이 날 때마다 미친 듯이 생산할 수도 없었고 생산해 놓는다고 해도 유지비용을 감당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미국은 엄청나게 많은 전투기를 보관만 하기로 결정합니다. 넓은 땅에 비행기들을 그냥 주차시켜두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차곡차곡 비행기를 쌓아두면서 자연스럽게 비행기 무덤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말로는 제삼백구 항공우주정비 및 재생부대입니다. 사천 대에서 사천사백 대의 비행기가 미국 전역에 걸쳐 보관되고 있죠. 비행기가 야외에 덩그러니 놓여있기 때문에 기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건조하고 비가 잘 오지 않는 지역인 캘리포니아, 텍사스, 애리조나 등 지역에 걸쳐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투손에 있는 무덤이 가장 유명합니다. 비원 폭격기 에프 십오부터 오스프리와 같은 기체까지 지금까지 미국이 운용해온 기체 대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사천 대가 넘는 기체들은 어떤 목적으로 이용될까요? 단지 쌓아두기만 하는 것은 아닐 텐데 말이죠. 먼저 이곳에서 칠십 퍼센트의 항공기들은 간단한 정비만 한다면 바로 실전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즉 삼천 대에 가까운 군용기들이 실전 투입 가능한 것이죠. 이 군용기들의 전력은 세계 이 위인 러시아 공군보다 강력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에프 삼십오, 에프 이십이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들이 없어 실제로 러시아 공군보다 강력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만큼 방치되어 있는 전력이 어마무시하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나라보다 강력한 항공 전력이 저렇게 사막 위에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실전 투입이 가능한 항공기는 언제든지 투입될 수 있도록 흰색 섬유 코팅을 통해 부식을 방지합니다. 아니면 항공기들의 부품을 빼서 현역 항공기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현역 항공기들을 쉽게 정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는 잘 보관해 두었다가 다른 나라에 팔기도 합니다. 다 계획적으로 보관하고 관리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비싼 항공기들을 어떻게 보관하는 것일까요? 먼저 연료를 전부 제거합니다. 그리고 터질 수 있는 화약, 탄약, 미사일, 폭탄 등을 제거합니다.
조종석 사출 장치도 터질 수 있는 장치이므로 제거합니다. 비싼 전자장비도 제거합니다. 전자장비를 저런 곳에 그냥 방치하는 것은 아까우니 레이더, 유도장치, 항법 장치 등을 전부 제거합니다. 그리고 스프레이를 통해 코팅합니다. 이 스프레이는 먼지, 수분, 곤충 등을 막고 햇빛으로 온도가 너무 달궈져 금속의 변형이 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사막이기 때문에 항공기 내부 온도가 백 도 넘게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처리를 하게 된다면 내부 온도가 십오 도 정도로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엔진으로 통하는 구멍을 모두 막습니다. 이렇게 보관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이런 식으로 잘 보관된 기체들은 필요한 부품을 장착하면 즉시 가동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어떤 항공기들이 있을까요? 정말 많은 항공기들이 있지만 유명한 항공기들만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비 오십이 백칠 기, 조기경보기 이씨 백삼십칠 한 기, 이에이 십팔 지 한 기, 공중급유기 케이씨 백삼십오 백이십이 기, 해리어 오십 기, 에이 포 스카이호크 공격기 백이십팔 기, 에이 텐 썬더볼트 백일 기, 드론 엠큐 원 칠십 기, 에프 십육 삼백팔십삼 기, 에프에이 십팔 호넷 전투기 백팔 기, 비 원 랜서 폭격기 열여덟 기, 블랙호크 헬기 스물다섯 기, 에프 십오 백육십삼 기, 에프 사 팬텀 오십구 기가 있습니다. 이 외에도 셀 수 없이 많은 항공기들이 있습니다. 언급한 전력만 하더라도 대부분 나라의 공군 전력보다 우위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주력 전투기 에프 십오와 에프 십육 시리즈를 각각 오십구 기, 백육십칠 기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의 두세 배에 가까운 에프 십오와 에프 십육이 비행기 무덤에 방치되어 있죠. 얼마나 많은 전력인지 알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렇게 많은 항공기 이외에도 미사일과 인공위성과 같은 우주 자산도 보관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은 박물관처럼 운용되고 있는데 십 일 전에 인터넷을 통해 사전 신청만 한다면 버스를 타고 둘러볼 수 있습니다. 살면서 이렇게 많은 항공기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기회는 이곳이 아니라면 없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여기서 기체를 갖고 들어왔는데요. 한국 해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피쓰리 씨케이 해상 초계기도 여기서 들여와 간단한 정비를 하고 개조하여 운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우방국이라면 큰 기밀사항이 있는 기체가 아닌 선에서 군용기를 팔기도 하며 그 나라의 퇴역 항공기를 보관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양의 기체들을 팔지 않고 있죠. 이렇게 군용기들의 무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